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이사야서를 보시는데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아멘. 구약 성경을 보면 총 삼십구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삼십구 권 가운데 이 뒷부분에 이 열일곱 권이 예언서입니다. 이 예언서를 기록한 선지자들을 우리가 대선지서, 뭐 소선지서로 이렇게 나누는 이 선지서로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 대선지서라고 해서 큰 선지자, 뭐 소선지서라고 해서 작은 선지자, 이것이 아니라 성경의 분량에 따른 그러한 구분을 하다 보니까 대선지서, 소선지서로 이렇게 구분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이사야도 육십육 장으로 되어 있는 예언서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기록했습니다. 이 육십육 장의 내용을 이렇게 본다면 일 장부터 삼십오 장까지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즉 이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 백성의 죄와 또 그들을 심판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메시지와 또 메시아의 예언, 그리스도의 탄생과 그리스도의 역할에 대한 이 예언의 말씀이 이사야서의 일 장부터 삼십오 장에 나와 있고, 또 삼십육 장부터 삼십구 장에는 예언서임에도 불구하고 이 히스기야 왕의 역사가 이렇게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십 장부터 오십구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을 심판하시고 또 치시고 할지라도 그 백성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로하시는 위로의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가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하고 또 유다 백성뿐만 아니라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역할에 대해서 예언적인 말씀이 이 중간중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육십육 장, 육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 이 하나님의 미래적인 영광에 대해서 기록했고, 또 메시아의 왕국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적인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이사야부터 어, 구약 끝에 말라기까지 열일곱 권을 어, 이렇게 어, 선지서로 어, 구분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 선지서 예언적인 내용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성경을 읽다 보면 좀 난해하고 어려운 부분들이 있지만은 성경은 우리에게 충분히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이라는 것을 또한 말씀을 드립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가 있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어, 나뉘었던 이러한 시대에 열 번째 왕이었던 웃시야, 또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왕까지 이 네 왕의 시기에 활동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로 활동을 하면서 이 하나님의 구원을 말씀하고 외치고 또 메시아의 예언을 하고, 그래서 이사야서의 전체적으로 볼 때에 구원을 주시는 위로의 하나님이라는 어떤 큰 주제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구원자를 주시는 하나님, 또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사십 장 일 절 우리가 읽은 대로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래서 위로의 하나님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 이사야는 성경 중에서 육십육 장으로 좀 내용이 많습니다. 시편은 백오십 편, 또 이 예레미야서도 상당히 많은 분량을 가지고 있듯이 이사야도 많은 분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많은 분량 때문에 성경을 조금 읽다가 보면 육십육 장이 너무 길어서 이사야는 언제 끝나나 하는 마음으로, 또 쉽게 어떤 이야기 스토리가 이렇게 있어서 그것을 이렇게 쭉 읽어나가는 어떤 그런 약간의 재미가 없는 그러한 성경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사야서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잊어버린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한 어떤 책망, 어, 유다를 가리킬 뿐만 아니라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예, 구원자, 진정한 구속자, 즉 우리들의 죄를 사해 주시는 메시아라고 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다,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다 라는 표현도 스물다섯 번이나 나올 정도로 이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를 구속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세상에 아무 죄 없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다. 또 이사야서에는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이렇게 계시해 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에 대한 탄생부터 사역, 역사하시는 것, 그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포함되어 있고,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결과적으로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위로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은 첫 번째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사야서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우리를 구원을 위해서 예비해 놓으셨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나셔서 모든 백성을 구원하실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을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메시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이사야서 어 칠 장에 보면 아하스 왕 때의 이야기가 이렇게 나옵니다. 아하스 왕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던 왕이었습니다. 이 아하스 왕 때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이렇게 나뉘었던 그 시기, 남유다의 아하스 왕이 아무래도 북이스라엘보다는 좀 약하지 않습니다. 나뉠 때부터가 열 개 지파와 두 개 지파로 어떤 상당 이렇게 숫자로 보면 작은 그러한 나라였기 때문에 늘 어떤 북이스라엘의 괴롭힘이 항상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이 또 아람 왕과 연합을 해서 유다를 쳤다고 말합니다.
한 나라가 쳐들어오는 것도 괴롭히는 것도 힘이 든데 아람이라고 하는 큰 나라까지 와서 이 유다 예루살렘을 칠 때에 많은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예, 이사야서 칠 장에 보면 이 연합군을 어쨌든 물리치고 어, 지켜냅니다. 온 힘을 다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칠 장 이 절에 보니까 어, 이 북이스라엘이, 아람이, 아, 아람이 북이스라엘의 에브라임과 또 동맹까지 맺어서 유다를 치러 온다는 것입니다. 그때에 이스, 이 유다의 왕과 또 유다 백성의 마음이 예, 칠 장 이 절 하반절에 보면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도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나무가 흔들리는 것도 아니고 숲이 흔들렸다라는 것은 엄청난 태풍급의 바람이 불지 않으면 이 숲이 흔들리진 않을 것입니다. 이 숲이 흔들릴 정도로 마음이 굉장히 두렵고 무서웠다는 것입니다. 왕의 뿐만 아니라 백성의 마음이 숲이 흔들릴 정도로 마음이 무섭고 두려웠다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너는 아하스 왕을 찾아가서 만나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아하스 왕에게 히스기야가 전화합니다. 너는 삼가라, 조용히 해라. 이 아람과 연합한 북이스라엘 에브라임이라 할지라도 그들은 연기나는 부지깽이 같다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지깽이가 뭔지 아십니까? 요즘에는 뭐 불 떼면서 살지를 않으니까 그런데 이게 불 뗄 때 쓰는 나무떼기를 말합니다. 이 나무떼기가 불을 이렇게 아궁이에서 밀어, 나무를 밀어놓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 부지깽이 나무에도 불이 붙습니다.
그 붙으면서 연기가 납니다. 그러면 그 불, 그 부지깽이를, 그 부, 붙은 것이 그렇게 크게 붙은 것이 아니에요. 그 연기가 좀 나지만 아궁이 앞에 흙에다 이렇게 좀 문지르면 그 부지깽이에 붙은 불은 그냥 금방 꺼지는 아무것도 아닌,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국엔 맨 나중에 그냥 아궁이 속으로 던져버리면 그냥 다 없어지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바로 아람과 에브라임 연합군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아하스 왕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라. 그러면 칠 장 십사 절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는 말씀을 아하스 왕에게 줍니다. 이 말씀에 사람들은 좀 의아해할 것입니다. 이런 역사적인 상황을 이야기하는 과정 속에 갑자기 임마누엘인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는 것에 대해서 좀 의아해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임마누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된, 성취된 말씀인 것입니다. 이사야의 예언이 신약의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그대로 이루어지는 말씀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와 함께 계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낸 하나님이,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말씀의 예언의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아하스 왕에게 유다를 위협하는 연합군에게 뿐만 아니라 예수, 즉 영원한 구원자, 또 영원한 구원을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 하나님은 이 말씀을 주심으로 그들의 상황, 어떤 상황입니까? 아람 왕과 이 에브라임이 연합해서 쳐들어오는 것을 막아내야 되는 그러한 상황뿐만 아니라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한 구원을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어떤 닥친 상황 자체만 하나님 앞에 구원을 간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본질적인 구원, 즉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것을 허락하시는, 우리는 내 앞에 발등에 불만 떨어지면 하나님 앞에 그것을 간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뿐만 아니라 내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이고 내가 앞으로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에 대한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이시라는 겁니다. 내 현실에서의 내 삶에 있어서 내 앞에 닥친 문제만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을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런 이사야는 이런 하나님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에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고 우상을 의지하지 말고 또 열방을 의지하지 말고 진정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하스가 이 아람왕과 또 북이스라엘이 연합하여 올 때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를 의지합니다. 앗수르가 우리를 도와줄 것이다. 그러나 앗수르는 잠시 그들을 도와주었을 뿐 결국에는 이 앗수르는 오히려 유다의 적이 됩니다. 또 성경을 보면 이 이사야를 보면 결국에는 아람과 북이스라엘은 멸망을 당합니다. 누구에 의해서? 앗수르에 의해서. 그런데 결국에는 이 앗수르가 누구를 위협합니까? 유다까지 위협을 합니다. 아람도 멸망하고 북이스라엘도 멸망하고 이제 작은 나라, 작은 나라 유다마저 삼키려고 하는 이러한 앗수르에게 또 위협을 느끼니까 유다가 찾아간 곳이 어디입니까? 애굽이란 나라를 또 찾아가서 애굽이란 나라를 의지하게 됩니다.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를 도와주세요 하는 것입니다.
앗수르, 애굽, 이것은요 오늘날 우리가 의지하는 이 세상적인 것들입니다. 진정 이사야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세상적인 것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진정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십이 장 이 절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이시며 나의 구원이시라. 이사야가 이런 감사 찬양 고백을 했듯이 우리도 정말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었습니다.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고 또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요, 나의 노래요, 나의 구원이시라고 하는 이런 고백을 저와 여러분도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십, 삼십구 장까지 일부와 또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 이사야는 이 부로 이렇게 또 후반부로 나누어지는데, 사십 장에 보면 우리가 아까 읽었던 일 절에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사야에게 주시는 두 번째 사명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직 하나님은 구원자이시다 라고 하는 그러한 메시지와 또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시다, 너는 위로자가 되어라, 위로의 메시지를 전파하라 하는 사명을 주십니다. 구원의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십 장부터 사십일 장까지, 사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이렇게 보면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는 이사야 선지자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에게 주시는 같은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구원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들도 이사야와 같은 정말 어려움에 빠져서 곤경에 빠져 있는 또 구원받지 못한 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위로를 대신해 줄 수 있는 이러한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는 줄 믿습니다.
세상의 모든 문제, 환난, 또 어려움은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크게 느껴질지라도 하나님 앞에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감당할 수 없는 아람과 또 북이스라엘 연합군 같은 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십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골짜기는 돋우어지고 산 언덕은 낮아지고 험한 곳은 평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관계의 골짜기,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아무리 이런 골이 깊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메어주시는 하나님, 또 산이 아무리 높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낮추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내 앞에 문제가 아무리 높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아무리 험한 곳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평지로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 험한 세상을 어떻게 살지 우리 고민할 때 하나님은 그것이 아무것도 아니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또 사십 장 팔 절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풀과 꽃이 영원할 것 같지만 그것은 잠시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잠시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십 장 구 절에 두려워 말라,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는 전파해야 합니다. 말하고 또 외치고 이 구원의 말씀을 전함으로 세상의 어려움에 빠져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전해 주어야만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의 위로자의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에게도 여러 가지 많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닥치는 여러 가지 많은 문제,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